안녕하세요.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생명의 삶 본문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을 가지고 함께 그 깊은 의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셨다는 그 유명한 사건이죠.
맞아요. 그런데 오늘은 그 표면적인 이야기 너머에 숨겨진 성경 전체를 꿰뚫는 아주 거대한 그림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네, 단순히 착한 예수님 대 나쁜 사탄 이런 대결 구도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 짧은 본문 안에 인류의 첫 시작부터 이스라엘의 오랜 역사까지 그 모든 실패를 되돌리는 거대한 전환점이 담겨 있거든요.
맞습니다. 오늘 우리의 임무는 바로 그 영감된 패턴과 또 모형론적 패턴을 발견하고 그것이 오늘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탐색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다고 하셨는데 바로 광야군요.
네, 바로 광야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장소죠. 성경에서 광야는요, 그냥 사막이 아닙니다.
아, 단순한 지리적 배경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인류의 첫 실패가 시작된 곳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40년간 방황하면서 실패했던 그 역사의 무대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광야는 과거의 모든 실패가 응축된 어떤 상징적인 무대 장치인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이 배경을 이해하는 순간 이 사건의 무게감이 전혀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럼 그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첫 번째 거대한 패턴부터 한번 풀어보죠. 본문이 예수님을 마지막 아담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하셨는데 첫 번째 아담은 모든 것이 완벽했던 에덴 동산에서 실패했잖아요.
네, 그랬죠.
성경 신학적 구조라고 볼 수 있죠.
의도된 구조요?
네. 첫 번째 아담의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는 굶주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풍족한 에덴이라는 낙원에서 가장 완벽한 상태였죠.
그렇죠. 부족한 게 전혀 없었죠.
하지만 그는 먹는 문제 하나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아, 정말 그러네요. 부족함이 없는 상태에서의 실패였군요. 그런데 예수님의 상황은 그야말로 최악이었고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서는 40일간 금식하셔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극심한 굶주림과 육체적 고통 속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광야에서 가장 연약한 상태였던 거네요.
네. 그런데 바로 그 상태에서 첫 아담이 실패했던 바로 그 지점에서 완벽하게 승리하십니다.
와,
이 엄청난 대조는 예수님께서 단순히 유혹을 이긴 한 명의 영웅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인류의 첫 실패를 그 원점에서부터 완전히 뒤집고 새로운 인류의 대표자로서 새로운 시작을 여시는 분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장치인 셈이죠.
듣고 보니 정말 소름이 돋네요. 실패의 역사를 바로 그 실패한 지점에서 훨씬 더 불리한 조건에서 되돌려 놓으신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형론적 패턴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청취자분들을 위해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모형론이라고 하면 뭔가 학술적인 용어 같지만 사실은 영화 예고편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영화 예고편이요?
네, 구약에 등장하는 어떤 인물이나 사건, 제도 같은 것들이요. 앞으로 올 더 크고 완전한 실체, 즉 예수님과 그분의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혹은 예고편 역할을 한다는 거죠.
아하, 예고편이라는 비유가 정말 와닿네요. 구약의 이야기가 예수님이라는 본편을 이해하게 해주는 힌트인 셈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아담이 바로 그런 예고편, 즉 모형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아담 외에 또 다른 거대한 예고편, 즉 모형론적 패턴이 이 장면에 겹쳐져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이야기죠.
맞습니다. 이 장면에는 아담의 이야기 위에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대로 겹쳐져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핵심 패턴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요?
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통해 구원받습니다. 신약의 관점에서 보면 일종의 세례를 경험한 셈이죠. 그리고 어디로 들어갔나요?
바로 광야로 들어갔죠.
네, 광야입니다. 거기서 40년을 보냈죠.
하지만 그 40년은 실패의 역사로 기록되어 있고요.
정확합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끊임없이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달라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시험하며 불순종했습니다. 결국 실패로 끝난 역사죠. 자, 이제 예수님의 행보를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직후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40일을 보내시죠.
와, 세례, 광야, 40이라는 숫자까지 모든 요소가 의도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리키고 있네요. 이건 우연이라고는 볼 수 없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실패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당신의 몸으로 다시 살아내시는 장면입니다. 이번에는 불순종이 아닌 완전한 순종으로 말이죠.
아,
이스라엘이 실패한 바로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실패했던 바로 그 문제들로 시험을 받으시고 완벽하게 승리하심으로써 참된 이스라엘이 누구인지를 온 세상에 보여주시는 겁니다.
마치 고장난 역사를 리부트하시는 것 같네요.
네, 역사의 리부트, 정말 완벽한 표현입니다. 오류로 가득 찬 프로그램을 삭제하고 완벽한 새 버전으로 다시 설치하는 것과도 같죠.
역사의 리부트라니 정말 엄청난 스케일의 이야기군요. 이 두 가지 패턴, 즉 예수님이 마지막 아담이자 참 이스라엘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보니 이제 사탄이 던지는 세 가지 시험의 의도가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단순히 예수님을 죄짓게 하려는 것 이상의 훨씬 더 교묘하고 근본적인 목적이 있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탄의 공격 포인트는 예수님의 행동 이전에 그분의 정체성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시험할 때마다 반복하는 말이 있잖아요.
아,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는 그 말이요.
네. 이 말의 뉘앙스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이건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 맞아, 증명해봐 라며 능력을 의심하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죠.
아, 반대라고요? 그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엄청난 존재인 걸 나도 안다. 그러니 그 권능을 한번 써보시지 하는 식의 부추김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 엄청난 능력과 권리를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 당장 너 자신의 굶주림과 명예를 위해 사용해라 고 속삭이는 아주 교묘한 유혹입니다.
그렇군요.
하나님의 계획은 아들이 고난의 종이 되어 십자가를 통과한 후에 영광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탄의 제안은 정반대죠.
왜 힘들게 돌아가나? 고난 없이, 십자가 없이 지금 당장 네 힘으로 영광을 차지해라. 이런 거군요.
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전체를 뒤엎으려는 십자가를 우회해라는 아주 치명적인 제안이었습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을 차지해라는 유혹. 정말 본질을 꿰뚫는 공격이네요. 그런데 이 사건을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사탄의 공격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종의 공식 자격 인증 절차였다는 해석도 있더군요. 이 부분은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사탄의 의도는 분명 파괴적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공격마저도 당신의 주권 아래에서 사용하십니다.
아,
이 광야의 시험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그분이 과연 어떤 종류의 왕이신지를 온 우주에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무대였던 셈입니다.
어떤 종류의 왕인지요?
네. 자신의 능력과 권리를 자기 맘대로 사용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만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진정한 왕이심을 증명하는 자리였죠.
정말 역설적이네요. 사탄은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그 결과는 오히려 예수님의 자격과 왕되심이 온 세상에 확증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결국 사탄의 가장 강력한 공격이 오히려 예수님의 가장 영광스러운 즉위식의 서막이 된 셈입니다.
자, 그렇게 큰 그림을 이해하고 나니 이제 구체적인 세 가지 대결이 훨씬 더 흥미진진하게 다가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이 실패했던 바로 그 지점에서 오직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방식이 정말 놀라운데요. 첫 번째 시험부터 들어가 볼까요?
네.
그 유명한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시험이었죠.
네, 첫 번째 대결은 가장 원초적인 문제입니다. 바로 생존의 문제죠. 40일을 굶주려 시장하신 예수님께 사탄이 다가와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말을 듣는 순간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바로 떠오릅니다.
그렇죠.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굶겨 죽이려 한다고 불평했었죠.
네.
정확히 그 실패의 장면을 재현하라는 유혹입니다. 이스라엘은 굶주림 앞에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했지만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니 다르지 않냐. 내 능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봐라. 이런 거죠.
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대답하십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 대답이 정말 대단한 것은 단순히 나는 기적을 남용하지 않겠다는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아담의 패턴과 연결하면 더 소름이 돋습니다.
어떤 점이 그렇죠?
첫 번째 아담은 먹는 것 때문에 실패했는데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은 먹는 것을 거부함으로써 승리하신다는 점 말입니다.
완벽한 지적입니다. 인류의 실패는 먹는 문제에서 시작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지점에서 육체의 양식보다 영적인 양식, 즉 아버지의 말씀이 자신의 생존보다 더 우선한다는 것을 온몸으로 선언하신 겁니다.
40일의 굶주림이라는 극한 상황 속에서 터져나온 선언이라 더 큰 울림을 주네요.
맞습니다. 내 필요를 채우는 것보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생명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죠.
생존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말씀으로 이겨내시자 사탄이 전략을 바꿉니다. 두 번째 시험은 훨씬 더 교활하고 뭐랄까 신학적으로 느껴지기까지 하는데요.
네, 두 번째 대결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라고요.
말씀을 이용해서 말씀을 공격하는 정말 악랄한 수법이네요. 이건 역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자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했던 그 실패와 정확하게 연결되는군요.
맞습니다. 바로 마사에서의 사건이죠. 사탄의 요구는 본질적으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너를 사랑하고 보호하신다면 이 극적인 쇼를 통해 한번 증명해 보라고 요구해라. 정말 아들이라면 그 정도 요구는 할 수 있지 않겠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인위적인 방법으로 테스트하라는 유혹이군요.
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또다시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으로 응수하십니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 대답의 의미가 참 깊은 것 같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테스트하지 마라는 표면적인 의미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대답 속에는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관계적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관계적 신뢰요?
네, 나는 내 아버지를 완벽히 신뢰하기에 굳이 이런 인위적이고 극적인 증명을 통해 그 사랑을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선언입니다.
아, 증거가 있어야만 믿는 조건부 신뢰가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상황과 감정과 상관없이 아버지는 언제나 신실하시다는 것을 믿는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주신 거죠. 이것은 마치 자녀가 부모에게 나 사랑하는 거 맞아요? 그럼 지금 당장 증거를 보여주세요. 라고 떼를 쓰는 것과 그저 부모의 존재 자체를 신뢰하는 것의 차이와 같습니다.
관계적 신뢰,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두 번의 공격이 모두 실패로 돌아가자 사탄이 드디어 본색을 드러냅니다. 마지막 시험은 가장 노골적이고 직접적이죠.
네, 세 번째 대결은 충성과 경배의 문제입니다. 이전에 두 시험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는 가정법으로 시작했다면 이제는 그런 가정도 없습니다.
그냥 바로 제안을 하죠.
맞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려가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아주 직설적으로 제안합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 장면은 모세가 잠시 보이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이 불안에 떨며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만들고 절했던 그 끔찍한 우상숭배의 실패를 정면으로 떠올리게 합니다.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겁니다. 너의 아버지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 않느냐? 그리고 그분이 약속한 왕국은 십자가라는 고통스럽고 더딘 길을 통과해야만 얻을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모든 영광을 지금 당장 절 한 번만 하면 넘겨주겠다.
가장 달콤하고 가장 쉬운 지름길을 제안하는 거네요.
그렇죠. 물론 이 세상의 권세가 자기 것인 양 말하는 사탄의 거짓말이기도 하지만 그 유혹 자체는 아주 강력합니다. 십자가라는 고된 과정을 건너뛰고 왕관만 차지하라는 어쩌면 가장 본질적인 유혹이죠.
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단호하게 물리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 역시 신명기 말씀이군요.
네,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이 선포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타협을 통해 얻는 가짜 왕관이 아니라 고통스럽더라도 아버지께 끝까지 순종하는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심으로써 이 우주의 진정한 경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명확히 하셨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광야에서의 이 대결은 단순히 선과 악의 싸움, 그 이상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인류의 첫 조상 아담의 실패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실패, 그 모든 실패의 역사를 온몸으로 끌어안고 완벽한 순종으로 뒤집으신 거대한 구속 역사의 전환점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없는 영광을 거부하고 오직 아버지의 길을 선택하신 예수님의 정체성을 만천하에 확증하는 사건이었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한 가지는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시험을 이기실 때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이나 천사를 동원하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아, 정말 그렇네요.
오직 기록되었으되, 즉 하나님의 말씀을 유일한 무기로 사용하셨습니다.
그 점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이정표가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생존의 문제, 신뢰의 문제, 충성의 문제. 이 세 가지 시험의 카테고리는 사실 시대와 정서를 초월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니까요.
그렇죠. 이것만 해결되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끝날 텐데 하는 생존의 압박.
네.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듣고 계신 걸까? 의심하게 만드는 신뢰의 위기.
그리고 조금만 타협하면 더 쉽고 빠르게 성공할 수 있는데 하는 충성의 시험까지요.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문제들이죠. 예수님께서 바로 그 문제들을 말씀으로 이겨내셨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무기가 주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십자가 없는 영광을 약속하며 다가오는 사탄의 속삭임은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어쩌면 그것은 나에게 절하라는 거창한 유혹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더 빨리 인정받고 싶은 조급함, 고통스러운 관계의 회복 과정을 건너뛰고 싶은 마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보다 내 힘과 방법으로 결과를 증명해 보이고 싶은 유혹. 어쩌면 우리의 일상 속 아주 작은 선택의 순간에 그 광야의 시험은 계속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